화이팅! 아유, 진짜 오랜만이네. 3월 14일 화이트데이 이기광의 가요광장 첫 출근길인데요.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그 닭가슴살 바 2개랑 아메리카노, 영양제 12알과 함께 예쁜 옷 입고 오느라 시간이 좀 필요했습니다. 댄디룩이라고 하죠? 요새 댄디라는 말 나왔어요. 캐주얼 룩. 캐주얼. 안녕하세요.
오늘 아이돌이다. 진짜요, 아이돌이다.
저는 뭐 원래 좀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편이긴 한데 또 이제 생활 패턴 자체를 이제 땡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부지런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 라디오를 선택한 것도 있고요. <laughs> 사람이 더욱더 좋은 사람이 돼보고자. 그래서 오늘 첫 방송 3월 14일, 2022년 3월 14일 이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 배경화면 제가 찍은 거고요. 3월 14일, 11월 11시 11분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3월 14일 11시 11분. 숫자가 아주 예쁘네요. 화이트데이 때 아주 이렇게 달콤하게 또 우리 많은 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더 좋은 것 같고요. 제가 사탕처럼 달콤할 수 있을진 모르겠으나 한번 달고나 정도의 달콤함을 <laughs> 한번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이거 누가 고른 거지? 아직 기계를 잘 몰라서. 안녕하세요. 가요광장의 새로운 DJ 하이라이트의 이기광입니다. 와. 안녕하세요. 가요광장의 새로운 DJ 하이라이트 이기광입니다. 맨 처음. 네, 새로운 넥타이가 생겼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거까지 준비를 해주시고. 명수 형이네.
고맙다고 좋은 시간이었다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감사드려요. 곽혜준님, 명수님, 기광이의 가요광장도 많이 좀 사랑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기광 씨가 이제 하게 됐습니다. 아, 미리 왔네요. 아, 많이 걱정이 돼요. 제가 기광이를 이뻐하거든요. 예, 그래도 예, 첫 방송. 잠깐, 잠깐 들어와봐. 잠깐 들어와봐. 안녕하세요. 이기광 가요광장 얘기 좀 해.
안녕하세요. 이기광의 가요광장 곧 시작되거든요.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명수 형 최고예요.
그래, 가라. 자, 이어지는 가요광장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예, 오늘 라이브.
안녕하세요. 가요광장의 새로운 DJ 하이라이트의 이기광입니다.